매일 주님과 함께. 사사기 18장 4절 말씀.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까지 영적으로 무디어지고 타락할 수 있을까? 떠돌이 레위 청년은 하나님께서 성별해 주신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단지 생계의 수단으로 여겼고 미가는 그를 자기 마음대로 자기만의 제사장으로 고용하였다. 당시의 종교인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세속화되었는지를 말해주는 단적인 예다. 이 당시의 단지파는 자신들이 분배받은 기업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그래서 거주할 곳을 새로 찾아야만 했다. 단지파는 이주 과정에서 정탐 활동 중에 만난 미가로부터 신상과 레위 청년 제사장을 빼앗아 데려간다. 이에 따라 미가의 우상숭배가 단지파 전체의 우상숭배로 확대되기에 이른다. 잘못을 잘못인 줄도 모르고 각각 자신이 옳은 대로 행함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 살아가는 길은 점점 더 멀어지고 하나님을 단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만 사용하였다. 하나님, 하나님을 내 욕심을 성취하는 도구로 삼지 않게 하소서. 아멘.